저희 멤버는 아닐지라도 저러, 저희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라이브로 나가니까. 안녕하세요. 이번 실세클럽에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실세클럽 멤버들과 제가 라이브로 진행을 할 예정인 교재를 소개해드리죠. 이 교재입니다. 재개발, 재개발, 재건축, 권리와 세금 뽀개기. 그래서 재개발, 재건축하고 관련된 부분이 어렵다고, 어렵다고 많이 그러시는데, 지금 이 교재 안에 재개발, 재건축에 대한 기본적인 배경과 재개발, 재건축에 대한 세금하고 관련된 내용을 여기는 세법 전문가들이 그 실제로 이게 회계법인에 계시는 공인회계사님들이 쉬운 용어를 택해가지고, 그래서 많이 제가 이 교재를 봤을 때 이 교재가 아, 이 정도 정도면 재개발, 재건축에 대해서는 기본 뼈대는 잡을 수 있겠구나. 또 세금하고 관련된 아주 복잡한 내용이 많은데 그 세금도 이 교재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도록 해드린 것 같아요. 이제 저희 그 실세클럽 지금 참여하고 계시는 멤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, 그분들이 범위를 지정을 해가지고 이, 이분은 이제 여기까지, 이분은 여기까지, 여기까지. 그래서 다 범위가 지정이 돼가지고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들이 주제 발표를 할 거예요. 이 교재를 다 보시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제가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실세클럽의 멤버들이 직접적으로 이 교재에 대해서 미리서 분석을 하고 이 교재를 받아가지고 분석을 하고 이 내용에 대해서 어, 라이브로 같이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어, 설명을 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서로 토의해 가면서 또는 제가 또 보충 설명하면서 어, 재개발, 재건축에 대한 기본적인 요 뼈대를 이 교재 안에서 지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저 이 파트에서는 재개발, 재건축 세금 뽀개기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세금 뽀개기라 해서 일 번부터 이 사례가 총 서른여덟 가지 사례가 있는데 이 서른여덟 가지 사례는 이 사례는 아마 제가 따로 설명을 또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재개발, 재건축에 대한 기본적인 배경 설명은 저희 실세클럽 멤버들이 함께 진행을 하시고, 또 세금하고 관련된 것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하면서 재개발, 재건축을 할 때 어떤 세금이 문제가 되는지. 그럼 이제 여러분들 하실 일은 미리서, 자, 이 교재 있죠?
제가 이 교재 출판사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에요. 저는 관계없, 저는 제가 이 교재를 봤을 때 딱 검색을 했을 때 제일, 아, 이 책이라면, 어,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가지고 이 교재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. 이런 교재를 제가 선택한 거지 이 출판사하고 무슨 연관성 있는 건 아니라는 걸 밝혀주네요. 그래서 재개발, 재건축 권리와 세금 뽀개기 해가지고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확 바뀐 양도소득세법을 반영한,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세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요. 그 개정된 내용을 반영해가지고 나온 이 교재를 구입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미리서 이 교재를 구입을 해가지고, 어, 세금 파트가 아닌 재개발, 재건축하고 관련된 기본 배경 설명이 돼 있는 부분은 한번 여러분들이 교재로 미리서 한번, 어, 구입을 해가지고 한번 차근차근 읽어보시고, 의문난 사항이 있거나 약간 애매하다고 하는 거 표시를 해놓았다가 저희 이제 실세클럽 멤버들하고 같이 토의하실 때 그때 아마 들어주시면, 아, 저 말이었구나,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, 어, 이런 경우, 이런 경우 재개발, 재건축에서 뭐가 유리하고 어떤 게 불리하는구나, 이런 걸 함께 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. 그런데 지금 저희가 지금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인원수 제한이 있어가지고 아직 진행을 못하고 있는데, 어느 정도 시기가 되면은 여러분들하고 이 교재로 가지고 이 교재로 분명히 라이브로 진행을 해드릴 것을 약속을 할 거예요. 저희 실세클럽 멤버들이 실제 실무하시는 분도 있고, 최근에 합격하셔가지고 지금 이 이론을 완전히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열의가 대단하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저희 멤버는 아닐지라도 저러, 저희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라이브로 나가니까 그 날짜는 아마 지정이 될 거예요. 날짜는 다시 공지가 뜰 거니까 이 교재를 먼저 구입을 해가지고 한번 참고를 한번 보세요. 앞에, 앞부분까지만 보세요. 그래서 어디까지냐면 요 중, 중, 반절, 반절되게 세금, 재개발, 재건축, 세금 뽀개기 앞부분까지. 그래서 이 부분까지만요. 요 부분까지만 한번 보시면 돼요. 이 정도면 아마 중개사 일을 하시는 분들이든, 어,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 읽어보시면, 아, 요런 거구나 하고 나름대로 정리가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조금 그 어려운 용어들이 있긴 있거든요. 어려운 용어 있는데 그 용어들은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거기에 대한 상세한 설명들이 있기 때문에요. 그 검색으로 해가지고 한번 참고로 읽어보시고, 이 교재가 마음에 들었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, 내가 이 교재로 인하여 재개발, 재건축을 어느 정도 내가 잡았구나 자신 좀 생기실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희 실세클럽 그 멤버들이 아마 메달티비에서 여러분하고 라이브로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그때까지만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라네요. 그래서 어, 가까운 시일 내에 재개발, 재건축, 권리와 세금 뽀개기로 다시 만나기로 하죠. 자, 여러분들 그때 봬요.